로마 여행 이것만 알면 진짜 꿀. 로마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꿀팁 다섯 가지 바로 시작합니다. 일. 콜로세움. 줄 서기 싫다면 Skip the line 티켓을 온라인으로 미리 구매하세요. 콜로세움과 로만 포럼 로만 포럼 콤보 티켓으로 더 경제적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. 이. 트레비 분수. 등을 돌리고 오른손으로 왼쪽 어깨 너머로 동전을 던지면 로마에 다시 돌아온다는 전설이 있어요. 저녁에 방문하면 조명이 켜져 더 로맨틱합니다. 삼. 바티칸 시국. 성 베드로 대성당 스트리트 피터즈 버실리커는 무료지만 돔에 올라가려면 소액의 입장료가 필요합니다. 바티칸 박물관은 시스티나 성당 관람도 포함되니 꼭 사전 예약하세요. 사. 현지 음식. 로마에서 꼭 먹어야 할 세 가지. 카르보나라, 카치오 에 페페, 그리고 젤라또. 추천 젤라또 맛집은 지오리티아입니다. 오. 치안 and 교통. 로마는 소매치기가 많으니 가방은 꼭 앞으로 매세요. 주요 명소는 걸어서 다닐 수 있지만 이동이 많다면 메트로 패스를 추천합니다. 이 꿀팁들로 로마 여행 완벽 준비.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여행 팁 받아보세요. 다음 여행지는 어디로 가고 싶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